평일에 다섯 시까지 영업을 하고요. 주말은 당연히 안 하고 모든 공휴일도 당연히 쉽니다. 순이익이 천만 원이 좀 넘죠.
근데 사장님은 아까 오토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네, 이걸 오토로 하고 있죠.
회사랑 근무 시간이 비슷하잖아요.
네네네.
회사랑 비교해보면 어떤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위에 상사분들 비율 맞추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근데 여기도 사장님 계시잖아요.
아, 일주일에 거의 안 오세요. <laughs>
보시면 직원들 좀 여유롭잖아요. 바쁠 때는 거의 뭐 넋이 나가요.
장사 이렇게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직원들의 친절함이요.
본인 때문이라는 말씀이죠? 장사 잘 되는 게 본인 때문 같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맞는 거예요. 저희 직원분들 때문에 미녀 카페로 소문났어요.
미녀세요?
아니요?
다음에 가게 언제 가세요?
아, 그, 안녕하세요. Roastery Lahg On이라는 로스팅을 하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게는 몇 시에 오픈하시는 거예요?
오픈은 일곱 시 반이요.
지금 열 시 넘었는데 이렇게 늦게 출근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흔히 말하는 오토 매장이라고 하죠. 직원들이 실제적으로는 운영하고 저는 관리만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늦게 나오거나 안 나오는 날도 사실 있고요. 그래도 가끔씩 가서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문제는 없는지 점검이 필요하죠.
카페 하시기 전에는 원래 무슨 일 하셨어요?
와인바도 했었고요. 수제 맥주 전문점, 이자카야 이런 것도 했었죠.
수제 맥주 전문점이나 이자카야 같은 거는 지금 카페랑 완전 다른데 어떻게 이렇게 카페를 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이자카야라든지 이런 분야들은 전문 인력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전문 인력의 충당의 문제에 있어서도 어렵고 그 인력 수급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카페가 반대로 큰 장점이 느껴지게 되는 거죠.
카페는 전문 인력이 필요 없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분야에 비해서 짧은 시간 안에 교육이 돼서 일정 수준의 전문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인력 문제에 있어서 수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주 전문적으로 가자면 끝이 없지만 일반적인 매장에서 그렇게까지의 전문화된 스킬을 요구하지는 않고요. 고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정도의 스킬을 체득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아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제가 운영하는 로스터리 카페인데요. 보시면 사실 규모가 굉장히 작아요.
주변에 보니까 엄청 큰 빌딩들한테 둘러싸여 있는데요.
완벽한 오피스 상권이죠.
오피스 상권으로 가게를 잡은 이유가 있으세요?
영업시간이 짧다는 거거든요. 평일에 다섯 시까지 영업을 하고요. 주말은 당연히 안 하고 모든 공휴일도 당연히 쉽니다.
회사랑 똑같이 시간을 맞춰서 가는 거네요?
오히려 뭐 야근 이런 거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회사보다 나을 수도 있죠.
그렇게 운영하시면 수익성이 별로 안 좋지 않나요?
단순하게 보면은 어 이게 수익이 날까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이쪽 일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인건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업시간이 짧다는 거는 그만큼 인건비가 적게 든다는 얘기예요. 그 짧은 시간 안에 매출만 많이 집중적으로 나올 수 있다면은 결과적으로 간단하게 계산해도 수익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계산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한 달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월 매출 삼천 정도 되고요. 겨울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지거든요. 카페 중에서 겨울에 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건 굉장히 적게 빠지는 겁니다.
삼천 팔면은 얼마 정도 남아요?
순이익이 천만 원이 좀 넘죠. 삼십오 퍼센트가 넘죠, 사실은.
마진율이 굉장히 좋은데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네. 사실 커피가 원가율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니에요. 커피에 집중적으로 하다 보면 원가가 높을 수는 없어요. 인건비가 굉장히 적게 들고 배달을 하지 않고 있어요. 배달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굉장히 낮거든요. 배달을 위해서 불필요하게 또 추가 인력을 채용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운영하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카페인데도 배달을 안 하시네요.
저희는 바쁜 시간에 일단 배달 자체를 할 수가 없고요. 배달이 늦은 시간에 많이 나오거든요. 저희는 늦은 시간에 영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시간에 영업을 하기 위해서 인력을 고용한다는 게 비용하고 수익을 고려했을 때 별로 효율적이지가 않죠. 그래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건비는 최소한으로 하고 매출은 짧은 시간 안에 극대화하는 거죠. 뭐 단순한 겁니다.
근데 사장님은 아까 오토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예, 이걸 오토로 하고 있죠.
직접 일하시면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은 제 인건비가 삼백만 원 정도는 플러스 될 겁니다.
천삼백 이상은 나오시겠네요. 거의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 아니에요?
예, 그렇게 되죠.
가게가 아담하고 예쁜데요. 월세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월세는 부가세 포함해서 정확하게 사백칠십삼만 원이고요. 보증금은 오천만 원이었고요. 권리금은 없습니다.
되게 선릉인데 권리금이 없어요?
신축상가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권리금이 없어요. 대신에 비교적 월세가 조금 더 높은 경향이 있긴 하죠. 근데 사실 제가 들어오기 전에 여기가 오랫동안 공실이었어요. 선뜻 여기에서 하겠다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죠. 제가 오피스 상권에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한테는 딱 맞다고 생각했죠. 네.
창업비는 얼마나 들었어요?
각종 머신류가 있잖아요. 로스팅 머신도 있고 저런 기계로 다 포함해서 대략 삼천만 원 정도 됐죠.
삼천이요?
네.
너무 싸게 든 거 아니에요?
직접 구매하시면 그 정도면 됩니다. 로스팅 머신 포함해서 삼천만 원이고 로스팅 머신이 없으면 사실 천만 원이 더 빠지겠죠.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곧 일 년 돼가요. 근무 시간 일곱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
이렇게 풀타임으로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주말에도 쉬고 공휴일에도 쉬는 게 제일 좋아서.
회사랑 근무 시간이 비슷하잖아요.
네네네.
회사랑 비교해보면 어떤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위에 상사분들 비율 맞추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근데 여기도 사장님 계시잖아요.
아, 일주일에 거의 안 오세요.
직원이 굉장히 만족해하는데
이쪽 외식업 분야는 손님을 대하는 부분 자체가 결국 직원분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직원분들이 만족하고 일해야 좋은 서비스가 나오고 좋은 매출이 결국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직원분들이 행복해야 저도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직원들 입장에서는 워라밸을 누릴 수 있는 가게인 거네요.
네. 그런 부분들을 많이 만족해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직원이 거의 안 바뀌고요. 채용할 일이 있어도 매우 쉽고요.
직원분이 사장님 일주일에 한 번도 잘 안 온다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자주 나오는 건 아닌 건 사실입니다.
사장님이 자주 안 나오는 게 직원들한테 더 도움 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저 안 나오면 좋겠죠. 그래도 제가 가끔씩 나와서 맛도 좀 체크하고 잘 돌아가고 있는지 봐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새해라서 새해 인사말 쓰고 있어요.
사장님 시킨 거예요?
아, 아니요. 이거 언니가 먼저 해가지고 추석 때도 하고 설날 때도 하고요.
이렇게 한다고 사장님 월급 더 주지 않지 않아요?
맞아요. 주진 않아요. 근데 밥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한우도 사주시고. 아, 이건 언니가 그렸어요. 용이에요, 용. 이렇게 해도 다 안 팔려. 아, 다 나가가지고. 다 나가요. 점심 피크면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직원들이 사장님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이것저것 하네요.
그래서 감사한 일이죠.
네.
롱블랙입니다.
네.
롱블랙이 뭐예요?
에스프레소가 아니라 ristretto라고 해가지고 쓴맛은 적은 에스프레소 같은 거를 추출해서 만들다 보니까 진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농축된 맛이 있는 그런 음료가 롱블랙입니다. 오피스 근처에 계신 분들이 입맛이 좀 높거든요. 그런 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일종의 고급화 전략으로 전략적으로 미는 메뉴예요.
아메리카노의 고급화 버전인 거네요?
쉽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가격은 이천삼백 원인데요.
고급한데 너무 가격 싼 거 아니에요?
브랜드 컨셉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value 커피거든요. 고퀄리티의 커피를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고객에게 전달해서 높은 가치를 제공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고객들이 만족해서 매일 찾아주시니까 오히려 저 이득이죠.
다섯 시 퇴근하면은 뭐 하세요?
아, 다음 날을 위해서 자야 돼요.
다섯 시 퇴근하고 잔다고요?
<laughs> 네. 밥을 먹고 자야 돼요.
여기 일하기 전에 다른 데서 일하신 적 있나요?
다른 카페에서 일했어요.
어?
거기는 열두 시부터 열 시.
거기 밤늦게까지 일했을 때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가 더 낫죠. 끝나고 친구를 만날 수도 있잖아요.
어, 아까 다섯 시 칼퇴하면 잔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네, 자요.
손님 한 번에 확 들어오시네요.
예, 이제 시작한 겁니다. 그나마 이 정도는 굉장히 여유로운 겁니다. 보시면 직원들 좀 여유롭잖아요. 바쁠 때는 거의 뭐 넋이 나가요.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오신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사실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한두 분 우연히 들리셨던 분들이 만족하시고 재방문해 주시고 또 주변에 소문을 내주셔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장사 이렇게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직원들의 친절함이요.
본인 때문이란 말씀이죠? 장사 잘 되는 게 본인 때문 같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맞는 거예요. 저희 직원분들 때문에 미녀 카페로 소문났어요. 어쩌면 맛이 아니라 미녀 카페 때문에 잘 되는 건지도 모릅니다.
미녀세요?
아니요?
한 번에 확 들어왔다 확 나가셨는데 또 확 들어오시네요.
네. 이제 슬슬 피크 시작?
그럼 이게 종종 있는 일이에요?
매일이죠, 매일.
원래 처음 차리기 전에 이렇게 잘 될 줄은 알고 계셨어요?
물론 뭐 기대는 했지만 사실 기대보다 더 잘 되고 있어요. 근처 역사동에 제 지인이 최근에 하나 차리셨거든요, 같은 거를. 그래서 거기 한번 보러 가는 길입니다.
손님 이렇게 많은데 두고 간다고요?
온통 매장이라 괜찮아요. 그리고 저희 직원분들 워낙 잘하셔가지고 믿고 가도 됩니다.
점심 매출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점심 매출이 가장 제일 중요하고요. 평균 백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럼 하루에 얼마나 파시는 거예요?
평균 백오십 정도 돼요. 저녁까지 할 필요가 없고 늦게까지 한다고 해서 매출이 또 엄청 늘어나지 않아요. 선택과 집중. 제 지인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실까요? 점심시간 피크라서 엄청 바쁘네요. 바빠요?
가게 보니까 손님이 완전 꽉 찼네요.
감사하게도 매일 그렇습니다.
사장님도 여기 다섯 시까지 운영하는 거예요?
일곱 시 반에 오픈해서 다섯 시. 근무 시간도 근무 시간이지만 좋은 수익을 하면서 또 오후 시간에는 가족들하고 시간도 보내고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놀러도 가고 취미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 하기 위해서 하게 됐습니다.
사장님도 나중에 오픈하실 건가요?
네, 지금도 현재 두 시간만 근무하고 있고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이제는 오토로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두 시간도 일하기 싫은 거예요?
사장님처럼 장사를 꿈꾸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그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꼭 카페가 아니더라도 가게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하는 브랜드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냉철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최대한 계획을 짜고 심사숙고하고 확실한 경쟁력을 가진 상태에서 창업을 하셔야만 실패가 적습니다. 응원합니다.
오늘 촬영 끝나고 뭐 하세요?
요즘 좀 운동을 좀 안 해가지고요. 오늘 저녁은 좀 오랜만에 운동 좀 열심히 하려고요.
오늘 일정은 가게 가는 거는 끝인 거예요?
오늘은 끝입니다.
다음에 가게 언제 가세요?
아... 어, 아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한 내일 모레 정도 또 가지 않을까.